아, 웃기다. 아. 딴, 따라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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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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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오, 세 분이나 들어오셨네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그나마 좀 날씨가 풀려가지고, 예, 엄청 춥진 않네요. 근데 이제 해가 좀 떨어져서 춥겠죠? <laughs> 아유, 고생은요. 힐링이죠. 낚시가 뭐 고생 아니지 않습니까? <laughs> 실시간 저번에 보지 않았, 않았니? 예. 근데 사실 이게 낚시가 뭐 고기가 잡히면 즐거운 거고 안 잡히면 고생이죠. 찌가 이렇게 하니까 좀 잘 보이긴 하네. 화질이 좀 안 좋을 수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오늘 찍었으니까 화질은 좀 좋아질 거예요. 그쵸? 안 잡혀도 좋죠. 그래서 오늘 나온 거예요. 지금 여기가 어, 이렇게 쭉 보시면 지금 진짜 와, 경치랑 이게 공기가 아, 너무 좋네요. 진짜. 아무도 없어요. 저 혼자 하고 있어요, 낚시를. 그러니까 또 더 힐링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진짜. 아, 낚시만 하면. <laughs> 아, 예, 추워요. 그래서 예, 핫팩. 핫팩 하나만 갖고 있거든요. 옷 좀 두껍게 입고 히트텍이랑 뭐 이런 거 입어가지고 그렇게 춥진 않더라고요. 쫑별라쭈 방학했는데 왜 시간이 안 가? 어, 금요일 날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근데 이제 지금 어, 바람이 많이 부네. 코로나고 또 물낚시를 할 수 있는 데가 별로 없다 보니까 어, 사람들이 많이 안 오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지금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지금 물낚시 할 수 있는 데가 어딘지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어, 왔습니다. 어, 계약했니? 금방 계약했네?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. 아, 얼음이 너무 그 다 깨지긴 했는데 이게 떠다니는 얼음들 때문에 아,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. 저쪽에 가면은 저 오른쪽에 자리가 넓은 데가 있는데 거기는 물이 완전히 다 녹아가지고 얼음 걱정 없이 낚시할 수 있는데 그쪽에는 딱 한 분 낚시하시는 분이, 아, 장대 라인 저쪽은 얼었는데, 예, 어, 왼쪽은 얼었는데 오른쪽에 그 뚝방 있는 쪽, 그쪽에는 지금 녹았어요. 그래서 장대 하시는 분 지금 한 분 계시거든요. 한번 가볼까요? 장대 하는 곳으로. 여기 이렇게 가면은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여기. 오, 송어다, 송어다. 송어 보이시죠? 송어. <laughs> 오, 저게 잡혀야 되는데. 아, 씨. 나한테는 안 오고. 저기 지금 한 분 계시거든요. 이쪽에는 지금 가능해요. 한 두 자리 정도는 가능하겠죠? 장대 라인으로는. 아, 송어, 씨. 송어 푸셨대요. 근데 안 나와요.
요 앞에서만 계속 놀더라고요. 좀 긴 데보다는 짧은 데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계속 요 연안 쪽으로 송어들이 움직이거든요. 몇 번 봤는데 이 녀석들이 반응이 없어. 아, 진짜. 자, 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낚시 이거 하면서 짐이, 낚시 가방을 좀 덜 갖고 왔는데 이 카메라, 캠코더 뭐 이렇게 있거든요. 하, 진짜 일이에요, 일 이것도. 아, 근데 여러분들께 또 좋은 그림만 보여드릴 수 있다면 또 이런 일쯤은 또 아무것도 아닙니다. 사실 몸 한 번 더 고생하면 되니깐요. 오늘은 짧게 짧게 하려고 어, 여러분들께 또 요런 곳이 있다, 응? 그 정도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잠깐 켜봤어요. 좀 쌀쌀해지네요. 이게. 진짜 이것보다 차라리 이런 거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구름이 엄청 많은데 바람이 위에는 많이 부나 봐요. 구름이 엄청 빨리 지나가요. 얼굴은 <laughs> 안 보여주지. 얼굴은 안 돼. 경치를 봐야지. 내 얼굴 봐서 뭐하니. 영상으로 봐. 그러게 구독자가 많이 늘긴 늘었는데 아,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이. 빨리 오천 명 찍고 만 명 찍었으면 좋겠네요. 아, 제가 한번 조용히 있어 볼게요. 새소리 들리시나?
또 여기에 큰 장점은 물이 진짜 깨끗하다는 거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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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물이 진짜 깨끗하죠. 물속이 다 보여요. 어우, 뭐야. 벌써 깜깜해지네. 라이트를 켜네, 차들이. 음, 한 십오 분 정도만 실시간 방송할게요. 이때 탁 고기가 나와주면 진짜 이 녀석들이 방송을 아는 건데. 그런 게 전혀 없네요. 와, 저기 장대 하시는 아저씨는 송어 입질 좀 봤다고 하시는데, 제가 고기를 과연 잡았을까요? 못 잡았을까요? 오! 뭐야? 고기가 지금 저쪽에서 튀었어요. 오, 지금 시즌에도 고기가 튀네. 신기하다. 아까도 튀던데. 와, <laughs> 진짜. 아, 춥네요, 이제. 어, <laughs> 안녕. 빨리 코로나가 좀 진정이 되어야 향어 낚시터를 가는데 이게 내 너희들을 데려갈 수가 없다. 오 인 이상 집합 금지가 풀리면은 한번 가보도록 하자. 한 번만 던져볼까? 아, 와.
지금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삼육대거든요, 이거. 근데 거의 초리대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남겨놓고 줄을 올렸거든요. 수심이 <laughs> 엄청 깊어요, 여기 진짜. 와, 이런 데서 진짜 잡으면은 대박이긴 하겠죠. 제가 잡았는지 못 잡았는지는 비밀. 아까 송어 보셨죠? 비밀입니다. 근데 수심 깊은 데는 좀, 좀 별론 것 같아요. 너무 깊은 데는. 너무 힘들어요. 수심 너무 깊은 데. 여러 가지 면에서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. 수심이 깊으면. 보이려고? 나무까지인가? 아, 여기는 진짜 그때 뱀 만난 적 있어가지고. 아, 진짜 지금 시즌에 온 게 다행일지도 몰라요. 저쪽 어디지? 저 앞에 저, 저쪽, 요쪽, 여기? 여기 작년에 여기서 낚시했잖아요. 여기서. 저기가 등산로도 있거든요. 근데도 뱀이 나온대요. 등산로인데도. 그런 거 보면 사람이 잘못하는 거겠죠? 자연은 그대로 있는데 사람이 편하기 위해서 자연을 훼손하고 지나가는 거니까 뱀이 잘못한 게 아니고 사람이 잘못한 거겠죠? 아, 일단은 실시간 방송은 어, 요 정도로 맛보기 정도로 하고요. 영상 곧 올라갈 거니까 어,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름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. 왜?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? 강홍식님? 아니, 누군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. 어, 향어를 보여드리는 건 영상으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예, 실시간 방송은 어, 하고 있다. 이 정도로 어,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향어는 제가 영상을 올리시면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향어가 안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 영상에서. 네, 향어가 나오긴 나옵니다. 생각해 놓은 게 있으니까 <laughs> 안 나오지는 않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어, 맛보기로 요 정도로만 하고, 어, 파주초이스님 안녕하세요. 여기 덕계지입니다. 어, 시간 나실 때 한번 오세요. 근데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 네, 맛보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야, 선생님한테 싹 그게 무슨 말이냐, 너는. 너 혼나야겠다. 끈, 끈다. 너 혼나야겠어.